야하!
<laughs>
띠라리라 따리라 띠리라리라 띠리라리라 따리라 띠리라리라.
자, 오늘의 컨텐츠는 정말 일상 속의 흔한 호기심을 두고 실험을 하는 흔한 호기심입니다. 두둥! 제가 저번 일 회에서 대사 중에 흔한 호기심과 흔한 실험실을 왔다 갔다 했습니다. 어떤 제목이 좋은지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회부터는 그 제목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오늘 실험해볼 호기심은 과연 웃는 얼굴에는 침을 못 뱉을까? 라는 호기심입니다. 첫 번째 실험 대상은 여러분들이 예상하셨겠지만 역시 이 친구입니다. <laughs> 이 친구가 리액션이 재밌어요. 제가 이 친구를 놀리고 웃었을 때 과연 저한테 화를 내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흔한 호기심 세상 속으로 Let's go! 따따뚜 뚜이 뚜이 뚜 뚜 뚜.
야하!
<laughs>
뭐야? <laughs> 뭐야, 미쳤어?
아, 미쳤어.
몰카, 몰카야?
몰카 아니야?
왜 웃는 건데?
출발하겠습니다. 해. 어, 큰일 났다.
왜?
미안. 트렁크에서 운동화 좀.
운동화?
미안.
괜찮? 아.
<laughs> 미안. 미안.
문 열어줘. 뭐야? Go! 아, 트렁크 열어. 아, 진짜 뭐 하냐고.
<laughs> 미안, 실수로. <laughs> 실수로 출발해버렸다.
아, 얄미워, 진짜. 아, 실성했냐고. 왜 자꾸 웃는데? 아, 진짜. 몰카야?
몰카 아니야.
아, 웃지 마라. 나도 웃기니까. 그거야, 그거? 흔한 호기심이야?
아니야.
아, 그만 웃어! 아, 뭔데? 아,
지금까지 흔한 호기심, 과연 웃는 얼굴에 침을 못 뱉을까? 라는 호기심을 두고 실험을 중입니다. 안 웃으니까 바로 침을 뱉네.
맞네, 흔한 호기심!
왜 <laughs> 이렇게 같이 웃었어요?
아니, 난 너가 미친 사람인 줄 알았어. 아, 그리고 약간 웃기네.
왜?
웃으니까 이게 웃기네, 나도.
<laughs> 내가 웃으니까?
어어.
<laughs> 그러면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 인정?
어, 인정.
인정! <laughs>
<laughs> 재밌었다. 혹시 이거 다른 사람들한테도 하나요?
네, 항상 첫 번째는 다운 씨고요. 두 번째, 세 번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
재밌겠잖아.
<laughs> 과연 다른 사람들은 웃는 얼굴에 침을 못 뱉을지 기대해주세요.
여자 쓴다라고 뭐 딱히 뭐 그런 게 없어. 응.
뭐 사온 거야?
뭐?
미숫가루야?
미숫가루. 응. 먹어, 맛있어. 돼지들도 이런 거 좀 먹어야 돼.
<laughs> 한 입만 먹을게요.
응, 한 입만 먹어. 야! 야!
<laughs> 모르고 다 먹어버렸다. <laughs> 모르고 다 먹었어.
야, 힘들어 이제? 아니 그만 웃어. 아 뭐야 이게? 아니 뭐 하는 거야? 이게 뭐 하는 왜? 아니 뭐? 아니 아니 이거 왜- 아니 왜? 아니 왜? 왜 웃는 거야?
자, 지금까지 흔한 실험, 흔한 실험실 과연 장난을 치고 괴롭혀도 웃으면 웃는 얼굴에 침을 뱉나 실험이었습니다.
흔한 실험.
그러면 저도 해도 되나요?
아니 그러지 마시고 제가 지금 다른 분 불렀으니까.
아, 가만 아니면 되지.
자, 똑같은 걸로 제가 사왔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지금 두 분이 굉장히 분주하게 준비를 하고 계시죠? 둘이 왜 이렇게 신났냐고. 아,
요거를 그대로.
콜라 한 잔 마시다 당황스럽겠네.
근데 여러분, 함부로 따라하면 안 됩니다. 정말 진짜로.
왔어요.
왔어요.
어.
아, 우리 이거 먹방 찍으려고 시켰어.
어, 이거 후렌치 후라이 많이 먹기야?
어, 아니. <laughs> 드세요, 드세요.
음.
맛있죠, 콜라?
뭐야 이거? 뭐야?
실수로 실수로 케첩을 꽂았다.
어, 이게 뭐냐고?
왜 웃는 거야?
욜로방 형님.
지금까지 흔한 실험, 과연 웃는 얼굴에 침 못 뱉을까? 라는 실험이었습니다.
아니 같이 웃게 되네. <laughs> 웃긴데 그냥? 아니 웃긴데. 웃긴데.
네.
아, 세 명 다 얼굴이 웃겨가지고.
아, 오빠 진짜 고마워요.
아, 아닙니다. 아, 제가 저녁을 마침 안 먹었는데.
아.
아.
와!
자, 이렇게 흔한 실험, 웃는 얼굴에 침을 못 뱉을까 실험을 마쳤습니다. 결과는 어땠나요?
네, 정말로 침을 못 뱉었습니다.
네, 침도 못 뱉고 그 웃음이 전염이 되었고 옆에 사람도 웃게 되는.
그런 결과가 나왔어요. 어, 너무 신기해요. 맞죠?
네, 맞아요. <laughs> 웃음은 참 전염이군요.
네.
그래서 저희도 여러분들의 웃음을 위해서 저희가 항상 웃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에는 어떤 실험을 하면 좋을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안녕!
여러분, 웃고 합시다.
끝난 줄 알았지. 왜 저 친구는 안 당하는 걸까요? 한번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뜸아, 빨리 와봐.
아?
빨리 빨리 빨리. 이거 뭐 있어? 봐봐, 봐봐. 왜?
이거? 왜 갑자기 몰카를 해?
뭘거 아니야?
몰카잖아, 이거 물 이렇게 나오는 거.
미안. 어떻게 하냐? 처음부터 웃어서 실패.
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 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.